안녕하십니까. 신영일의 비즈정보 플러스입니다. 여러 과목 중에서도 특히 수학의 벽에 가로막혀 답답해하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학부모들은 어떻게 하면 아이들에게 수학이라는 부담을 덜어줄 수 있을지 고민하게 되는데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즐겁게 수학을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학학습용 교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수십 년간 우리나라의 교육과정은 주입식으로 진행되어 왔다고 합니다. 그 결과 학생들은 저마다의 특성과 개성을 인정받지 못하고 공부에 흥미를 가지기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 차 산업혁명이란 큰 변곡점을 맞으면서 드디어 우리나라의 교육이 바뀌고 있다는데요. 아이들을 주입식 교육에서 탈피시킴과 동시에 창의융합형 인재로 양성시키고자 한다고 합니다. 게다가 이러한 변화의 흐름에 따라 수많은 교육기관에서도 아이들의 개성을 존중하고 창의력과 사고력을 향상시키는 교육 방법에 주목하고 있는 추세라는데요. 서울에 위치한 한 가정집, 십일 세 아이를 키우고 있는 허미정 씨. 늘 무언가를 배우고 싶어하는 아이에게 학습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 고민하다가 수학학습용 교구를 알게 되었다는데요.
우리 아이가 다른 과목은 되게 잘하고 좀 좋아하거든요. 근데 유독 수학만 좀 많이 어려워하고 흥미 없어 해요. 그래서 수학을 좀 흥미있게 공부를 잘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그때 팔월에 교육 관련 전시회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갔었는데 거기서 이제 수학 학습 교구를 알게 됐죠.
이 교구는 숫자들 사이의 원리와 패턴 인식을 통해 수학을 쉽고 빠르게 배울 수 있는 수학학습용 교구라고 하는데요. 특히 구구단을 억지로 암기하지 않고도 재미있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구구단 학습을 하려면 우선 자석 보드판에 가로, 세로로 영부터 구까지 올려두고요. 같은 수를 두 번 곱한 수들로 이루어진 분홍색 숫자 칩을 이 단 질문 카드에 나온 형태대로 배열해 놓습니다. 그리고 이 단에 해당하는 파란색 숫자 칩을 순서대로 올려놓은 후 정답이 맞는지 학습 카드와 비교해보면 끝! 이렇게 이 단부터 구 단까지 손쉽게 익힐 수 있으며 미니보드판으로 언제 어디서나 반복하여 학습할 수 있다는데요. 흥미로운 점은 이 교구를 활용하여 구구단이나 나눗셈, 분수 등 초등학교 수학뿐만 아니라 중학교에서 다루는 일 차, 이 차 방정식도 익힐 수 있다고 합니다. 아이들이 수학에 흥미를 느끼고 손쉽게 배울 수 있도록 도와주는 수학학습용 교구. 이 교구는 다양한 학습이 가능한 형태로 제품이 구성되어 있다는데요. 특히 일 차, 이 차 방정식의 그래프 학습을 통해 중학교 과정에서 배우는 좌표 평면 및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학습을 조기에 쉽게 할 수 있도록 하여 아이들이 수학에 대한 불안감은 낮추고 자신감은 높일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주산을 예로 들면 주판을 사용한 사칙 연산의 계산 능력에 어느 정도 익숙해진 이후에 물리적인 주판의 도움 없이 머릿속에 주판의 이미지를 생성하여 계산을 수행함으로써 빠르고 정확한 연산 능력을 키울 수 있게 됩니다. 마찬가지 원리를 저희 수학학습용 교구에 적용함으로써 저희 교구를 활용한 수학학습 과정을 거친 이후에는 머릿속에 구구단 보드판의 이미지를 생성함으로써 빠르고 정확하게 수학적 연산을 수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응용학습 카드를 활용한 수학적 두뇌학습 훈련도 가능하다는데요. 수학학습용 교구의 숫자 배치를 변경한 후 보드판 위에 올바른 숫자들을 놓는 연습을 하는 방법으로 이처럼 변화된 문제들에 대한 적응 훈련 과정은 아이들이 유소년기에 수학적인 두뇌 발달 효과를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합니다.
태호 학생이 알려주는 숫자판을 이용해 수학을 쉽게 이해하는 법.
아니 뭐 일단은 제가 요 제일 쉬운 문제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초등학교 저학년들을 위한 나눗셈 원리 이해하기.
이게 완전 영으로 딱 맞아떨어지지 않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근데 이 숫자판을 이용하면 생각보다 쉬워요. 팔 곱하기 팔을 하면 칠십일이라고 하기엔 좀, 조금 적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구로 하면 칠십이잖아요. 그래서 좀 크잖아요. 몫은 팔에서 팔을 곱한 육십사가 되는 거고, 나머지는 칠십일에서 육십사를 뺀 칠이 되는 거예요.
어떠신가요? 이렇게 알아보니 저학년 친구들도 이해가 쏙쏙 되죠? 두 번째는 최대 공약수에 대해서 배워보기로 하는데요.
자, 태호야, 엄마가 문제를 한번 내볼게.
이십칠과 사십오의 최대 공약수 구하기.
그러니까 삼 곱하기 구는 이십칠이 되고, 삼 곱하기 삼 곱하기 삼이 몇이야? 이십칠이지. 이거는 삼의 세제곱이 되는 거고, 사십오 곱하기 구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은 결국엔 사십오가 되잖아. 그러니까 사십오는 삼의 제곱이 되는 거고, 이렇게 여기 그 두 군데에 같이 있잖아. 그 두 개의 숫자가 구. 구가 최대 공약수야.
마지막으로 숫자판을 활용해 일 차 방정식까지 응용할 수 있답니다. 미지수 x와 y로 만들어지는 일 차 방정식을 살펴볼까요?
영 더하기 일은 일이잖아요. 네. 그러면 y는 일이 되고 영이 돼요. 여기 y축과 x축이 있어요. 그러면 y축에다가 놔야겠죠? 일 곱하기 이는 이잖아요. 이 더하기 일은 삼이죠. 그러면 y는 삼이 되고 x는 일이 돼요. y가 삼으로 나왔으니까 그럼 여기에 올리면 되겠죠?
사 곱하기 이는 팔이잖아요. 걷다가 일을 더하면 구가 되고 그럼 y는 구겠죠? 그러면 일단 얘는 사였으니까 일단 사가 되고 그럼 였다가 놓으면 되겠죠.
숫자판을 통해 일 차 방정식의 그래프를 이해하고 완성한 태호 학생, 놀랍습니다.
하다 보니까 그냥 이런 게 쉬워졌어요. 이런 걸 계속 공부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쉬워졌어요.
중등 수학의 원리까지 파악하게 됐다는 건데요. 이렇게 학습 도구를 사용하면 아이의 흥미를 유도할 수도 있고 이해력도 높아진답니다.